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0~1세 영아의 놀이 중에서 신체 운동에 관련된 놀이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체 운동에는 내용 범주가 감각과 신체 인식하기와 신체 활동 즐기기가 있습니다. 네, 먼저 우리가 감각과 신체 인식하기에서는 감각적 자극에 반응한다, 그리고 감각으로 주변을 탐색한다, 신체를 탐색한다, 이런 내용들이 0~1세 영아들이 신체운동 영역에서 경험해야 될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놀이는 물을 만져요 라는 놀이 사례입니다. 이 놀이 사례를 가지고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을 만져요. 네, 우리가 여름철에 아이들이 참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놀이이기도 합니다. 실내에 준비된 물놀이용 튜브풀에 옆에 앉아서 주변을 탐색하던 하이미는 튜브풀 안에 손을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면서 물, 물, 물 하고 말한다. 교사가 하이미가 물을 만져보고 있구나. 시원하지? 라고 물어본 거죠. 도연이와 정우는 주변에 있는 놀잇감을 집어서 튜브풀 안으로 던져 넣었습니다. 교사가 공이 풍덩 물속으로 들어갔네. 도연이랑 정우가 물속에 장난감을 집어넣는 것이 재미있구나 라고 하는 내용들을 지금 들여다보고 기록을 한 것입니다. 네, 놀잇감 컵에 물을 담아 자리에서 일어난 후에 기울여서 물을 쏟으면서 푸아 하고 소리를 냅니다. 민우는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서 컵에 물 담고 쏟기를 반복하고 친구들과 함께 발로 물장구를 치면서 깔깔거린다라고 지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래서 교사가 민우가 물속에서 발을 움직이니까 물이 흔들흔들 춤을 추는구나 라고 선생님이 말을 했어요. 상호작용을 한 거죠. 이 내용들을 지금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는 과정에서 들여다보고 선생님이 이렇게 기록으로 흔적을 남겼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우리 여름에 물놀이를 할 때 굉장히 아이들이 많이 하고요. 또 우리가 여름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날씨가 좋은 날은 바깥놀이를 할 때 선생님들이 물을 준비해 놨을 때 아이들이 물을 만져보는 그런 놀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감각적인 자극이 반응하기도 하고 또 신체를 탐색하고 그리고 주변을 탐색하고 이런 놀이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물을 만져요 라는 이 놀이를 가지고 저희가 아이들의 놀이 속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영아는 물을 보고 손으로 만져보면서 시각, 촉각 등의 감각기관으로 자기 주변을 탐색하였다. 여러 가지 놀잇감을 물에 던져서 풍덩하는 소리를 듣고 컵에 담긴 물을 쏟아보며 물이 아래로 흐를 때 나는 소리와 모습을 감각적으로 경험하며 친숙한 물체를 감각으로 느꼈다라고 우리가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영아는 물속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자신의 신체 기능을 탐색하고 또 발장구를 치는 신체적 움직임을 통해 물놀이를 즐겼다라는 놀이 속에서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지금 저희는 신체 운동에서 감각과 신체 인식하기를 지금 놀이의 사례로 들었습니다. 이 사례에서는 감각적 자극에 반응한다, 감각으로 주변을 탐색한다, 신체를 탐색한다, 이런 내용들의 의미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물을 만져요라는 놀이 속에서 선생님이 의미를 찾아낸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런 물을 만져요라는 놀이를 통해서 선생님은 영아들을 어떻게 지원했는가요? 네, 공간. 영아들이 튜브풀에 물을 받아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충분한 넓이의 물놀이 공간을 제공했죠. 또 여러 명이 같이 물놀이를 할 수 있도록 큰 사이즈의 물놀이 튜브풀을 선생님이 자료로 제공했습니다. 영아가 익숙한 놀잇감을 이용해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물에 젖지 않는 다양한 놀잇감을 준비해서 놀잇감 자료로 제공했습니다. 상호작용은 교사는 영아가 오감으로 물 탐색하는 것을 즐겁게 지속할 수 있도록 영아의 감각적인 경험을 관찰하면서 언어적으로 비언어적으로 우리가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심을 보이면서 영아의 감각적 경험에 적극적으로 반응했다라고 우리가 지원했습니다. 선생님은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바닥에 물기가 있을 경우 영아가 미끄러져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닥에 매트를 깔아 미끄러짐을 방지했습니다. 또 물놀이용 튜브풀을 설치할 때 바닥에 쿠션이 없으면 영아가 넘어졌을 때 아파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튜브풀에 물을 담기 전에 바닥재의 쿠션 정도를 선생님이 확인했죠. 또 물놀이를 마친 후에 사후 관리를 위해서 영아의 몸을 닦아줄 큰 수건과 이런 것들을 옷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해서 가까운 곳에 준비해 주었다. 이런 부분들이 선생님이 준비했던 또 지원했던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물을 만져요 라는 놀이는 우리가 영아들이 물을 만지면서 감각에 자극을 하고 주변을 탐색하고 또 신체를 탐색하는, 그래서 우리가 신체 운동 영역에서 감각과 신체 인식하기와 관련된 놀이입니다. 그래서 실제 영아의 물을 만져요 라는 놀이 경험을 우리가 들여다봤고요. 그 다음에 이 놀이 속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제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의 내용과 연결을 해서 저희가 의미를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무엇을 지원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신체 운동 영역에서 신체 활동 즐기기 이 사례를 저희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신체 활동 즐기기, 아이들이 대근육을 조절해서 소근육을 조절해서 기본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신체 활동을 즐기는 그런 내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신체 활동 즐기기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